자,
세븐틴이 짝짝 캐럿랜드 한번 돌릴게요.
네, 자, 세븐틴이 짝짝
짝짝 돌려.
불러주세요.
오.
자, 멈춰를 같이 해주세요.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멈춰.
과연? 이야, 나 이거
네, 읽어드릴게요. 아, 잠 좀 줄이자. 깨우면 벌떡벌떡 좀 일어나고.
누굴까?
그리고 부탁인데 못 일어날 거면 그냥 알람 맞추지 마.
아!
이거 그 말투 아시죠? 말투 아시죠? 야, 못 일어날 거 알람 맞추지 마. 그냥 내가 깨워줄게.
약간 룸메이트 가능성이
네, 룸메이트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키키킥 사랑하는 거 알지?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자, 룸메이트 우지정한 쿱스로
우지정한 쿱스로.
알 것 같은데요.
형이야?
아니야, 수밖에 없지.
나 아니야. 쿱스 거 같은데. 아니야, 나 아니야.
정한이 형 진짜 아니야.
자, 잠시만요. 제가 예상.
야, 이도겸이냐 그럼?
자, 예상을 해볼 때 정한이 형은
아니야, 나.
잠 좀 줄이자. 내가 보기엔 약간 리더 말투잖아.
나도 그래서
그리고 우지 형이 내가 깨워줄게 그냥 약간 깨워주진 않아요. 우지 형이
자지 그냥.
아, 내가 깨워준단 말이 있어?
네, 내가 깨워줄게 그냥.
와,
네, 자진해서 신고하세요 그냥 에스쿱스 씨.
네. 저 요즘 잘 일어나요.
아니,
예? 예? 요즘 one punch one wake up이에요, 저 요즘.
저 오늘 사실 좀 무서웠던 게 있어요. 민규 침대 밑에서 이렇게 자고 있었어요.
네.
제가 일어날 시간이 아니라서 자고 있는데 갑자기 민규가 위에서 <laughs> 막 이렇게 웃는 거예요.
네. 잠꼬대인가?
밑에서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깬 거예요.
이게 뭐냐면 그게 왜 그랬냐면
그게 왜 그래?
오늘 캐럿들을 볼 생각이 신나가지고.
그럼 인정, 그럼 인정.
그래가지고.
자는 거 얘기하면 오늘 나도 진짜
아, 제가 뒤에 아 그래 해봐야
이상한 꿈을 꿨대요.
제가 꿈에서 민규가 죽었어요.
민규 형 죽었대요.
죽었었는데 그래서 딱 일어나자마자 울었어요.
울었어요.
근데 내가 여기 뿅.
그래서 이거 민규 보자마자 오늘 내가 좀 잘해줄게.
그랬습니다. 참.
다음 거 읽어주세요. 다음 거 읽어주세요.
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야?
네.
오케이.
김민규야. 아, 나 이거 근데 와 이거
약간 너 말투인데 김민규 약간 너 같은데?
자, 제발 여러분 너무 이미지에 대입하지 마세요.
무슨 말아?
네, 김민규야.
무슨 말아?
제발 상체에서 올라오는 생리현상을 나에게 그만 전파했으면 좋겠어.
이런 단어 쓸 사람 약간 너밖에 없는데.
윗공기가 맑다며 키키키키. 농담이고 이게 뭔 농담이야, 그냥 진담이지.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앞장서서 멤버들 도와줘서 고맙다. 그리고 우리 참 많이 다투었었지.
승관이.
이쯤 되면 팬미팅 현장에서 이거 부승관이다 이러겠지?
예상했네.
난 형을 너무 잘 알고 사랑하고 민규 형 마지막으로
나 왜 이렇게 적었지 진짜?
그냥 친구할래?
자, 여기서 한번 결정해요. 민규야, 결정하자.
안 돼, 안 돼. 여기서?
친구 할지.
당연하지. 결정하자. 싫어.
네. 제가 싫어할까봐 여기에 또 싫음 말고라고 또 적었어요.
안 지려고.
네네.
한 번도 안 지려고.
아, 근데.